루시안이요? 아니요?
<laughs>
어? 형 이거 그거 선징수 가면 개꿀이겠는데요?
3이라는 그대로인데 루시아는 처음 보긴 해.
그 뭐지? 그 PF템 있잖아요. 칼바람템 수호자. 그거 갖다 징수 먼저 올리고 철갑궁 가면은, 그러니까 물몸제 상대로 개사기던데요? 힐 다 몰아먹고? 징수가 은근 좋아요. 요새 다 까던데 웬만하면.
야, 룰루도 수호자의 보주 가야 돼? 아니면 연우 가야 돼?
룰루 연은 필요하고 그 supporting 가요 그냥.
아,
그 밴들류로. 제가 딜 갈게요.
가치 없이 살겠어?
나 서포 갈 거긴 한데, 연우 가라고? 어,
근데 연우는 보통 가면 좋아요. 만화 딸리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 슈렐 가면 되나?
현우 형 한번 맞춰줘. 슈렐이 제일 좋을걸요?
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지.
너프되긴 했는데 슈렐 만한 아이템이 없긴 해요. 근데 다 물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피가.
뭐야, 이분 한 칸도 없어.
현우 형 6렙 때 준비됐어요?
안락함보다 치명적인 게 말이지.
퍼스트 블러드.
저희 초반 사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포션이 너무 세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그냥 신발 아더 그거 하고 헬멧 가고 딜만 올려도 될것 같아.
총으로 신나게 쏴버리면 돼.
아, 뭐가 이렇게 아파.
적을 처치.
갑니다. 잠깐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저희 루시안 이상해요. 루시안 오자마자 죽었는데요?
자, 다 함께 주목! 내가 미녀와 야수.
6렙만 찍읍시다. 만들어둘까요? 아, 이거 힐 들어갔으면.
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겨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들어와라.
오, 홀리 쉣.
영웅이었다가 악당이었다가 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헤르메스 가요. 저 탈리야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CC 없어도 마저 필요하긴 할걸요? 니달리 탈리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걔네 둘 다 칼바람 세가지고. 네, 있어요. 방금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난 스타일이 중요해. 잘 맞는
갈래요? 네, 저, 아, 그래? 라인 지우고 더 따라와요. 입술이. 감. 먼저 잡고,
난
쉴드 계속 줄게요. 사람이랑 재밌게 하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내 시간은 소중해. 네 목숨은 아니지.
딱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만 너무 안
그 바로 내 힘의 원천이야.
축구해요. 징수 나오지 않아요? 형 나이스. 아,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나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타워 밀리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쟤는 원딜 많아.
좀 짧고 초월자를 따르는 놈이 내 고향을 불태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 안도 맛, 근데.
누굴 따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3이라 다 그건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공대 가죠? 형 더블 누르고. 룰루도 오면 좋구나.
아트록스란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지.
자, 부시 열어줄게요. 자, 몇 초예요? 3.
제압되었습니다.
어? <laughs>
넌 좀 재밌겠는데?
징수들이 은근 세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제 핸드공 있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직 안 돌았어요. 길어요, 저. 풀거먹. 안 돌아, 안 돌아, 아직.
제압되었습니다.
징수 사기죠. 근데 물모상대도.
트리플 킬.
그거 돈도 줘가지고 효율이.
제압되었습니다.
뭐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형 징크스랑 킨드한테 안 죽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릴 만점인데? 기념 문신이라도 새겨야겠어.
롤루까지 있어서 그냥 폭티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백궁 있어서 피해요? 걸어볼게요. 없대요. 근데 이건 살 수 있나? 전 그 탈리야 더블.
적이 학살 중.
재밌겠다.
내가 방해한 건가?
저 죽고 올게요.
초월체들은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
이달리는 안 죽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평타 맞았어. 공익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깝다. 저 1회 공이었으면 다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 턴 저 프리스? 다음 턴에 받아올 수. 아, 근데 공을 한번 빼면 좋긴 한데. 킨드가 너무 싸.
다리우스, 스웨인.
루시안도 전멸 있다는데요?
그게 누구든 신경 안 써. 난 내가 알아서 하니.
이거 판단
이게 네 마지막 결정이 될 거야.
들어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다 잡는 거였는데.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풀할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마무리.
인피 가죠? 피바나? 아니면 형이 독사 가도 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독사도 힘이 괜찮아서. 저도 아크샤는 독사 가가지고.
겨우 이 정도 뭐 아무것도 아니야.
저 1차로 무기도 여기까지 밀렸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누가 더 짜증나게 구냐에 따라 달라지겠지.
어? 너무 무지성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안 들어주지. 아, 형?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W, W. 힘도 잡고 싶다.
인생은 짧고 남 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시는
아, 저 죽고 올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고 가려고, 죽고 가려고.
그건 내 스타일이 아닌 걸.
아, 빡세다. 때문에.
인생 뭐 없어.
자세가지고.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에 하나.
버려, 버려. 저랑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돈으로는 총이나
이거, 갱플 먼저 잡아야 될 듯?
영상을
아,
적 쿼드라 킬. 마무리.
아, 제가 펼쳐 없었다?
근데 이거, 팀 두 명이 아픈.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거 제가 치면 가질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몸값 좀 올려보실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기 더샤이 때문에 그래요. 더샤이 칼바람 많이 하던데요? 더샤이 그거던데? 상위 큐던데? 저도 상위 큐고. 몇 번 만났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팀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하던데요? 칼리 했는데.
총과 칼은 사막과 낙타 같은 반짝이는
뱅야보단 안 됐죠. 전혀. 맞아요. 아니, 죽고 와, 이건 좀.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창 맞은 거 좀 그렇네요.
좀 지저분해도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겁마신다. 오케이. 좀만 천천히 하면 좋긴 한데. 어? 다 잡을까? 아, 3이란 여전히 세다, 근데. 갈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댕이야!
펜타킬.
뭐야, 펜타예요?
마무리. 적 더블 킬.
코드 와.
애꿎은 룰루만 죽었네요, 형 때문에. 처음 없고. 룰루 풀피 없네. 이거 죽을래요, 저희? 지금 딱 죽어야 되는데, 바로.
우와, 그거 이쁘다.
아, 스폰 맞춰야 돼요, 형. 바로 죽어야 돼요. 응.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안 돼요. 저희 다 밀려가지고, 시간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밀어요. 저희 나올 때까지. 그럼 나가면 안 돼요. 여기서 막아야 돼요, 여기서. 근데 이 판은 저도 재밌지 않아요? 현호 형은? 펜타도 먹었어. 킨드 이번에 궁 있어가지고. 뭐 아까처럼 될 것 같은데. 이거 빠지고 하죠? 신난다 빠지고 하죠, 신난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아트도 나와야 돼가지고, 그래도. 이거 부시에서 갱플 대기하고. 좋은데? 못 막나? 탈리야? 제가 갈게, 일단. 아트가 혼자 막을 듯? 얘 탈리야 느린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아요, 막아, 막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았어. 끝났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정도면 살아서 저희 한 판 번 더 해야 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한 판 번 더 해야 돼요, 저희.
잘 맞는
이기려면. 킨드 궁 없죠, 이번에? 안 썼나? 못 쓴 것 같은데? 근데 처음에.
당했습니다.
저는 할 만큼 해줬어요. 지금 탈리야 나왔거든요? 갱이 안 밀려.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러면은 맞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더블 킬.
7초, 6초.
이거 저희 세 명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그 킨드 오기 전에 하면 제일 좋긴 한데. 세 명 먼저 잡고. 아, 그냥 팀 다 나오고 하죠. 라인 밀면서 한 번에 끝내게. 부시에 탈리야? 탈리야 있어요? 부시에. 탈리야 또 시간 줬어요? 그럼 어때요? 그럼 어때요? <laughs> 아니, 덤앤더먼데요? 루시안이랑? 아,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이기고 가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펜타도 먹고.